성도님들 반갑습니다. 7월 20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구약의 믿음의 족장들을 소개합니다. 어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했지만 오늘 한 번 더 소개하면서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의 믿음을 말씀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공통점은 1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보지 못했지만 본 것처럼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나그네 길도 마다하지 않았던 믿음의 선진들이었습니다. 먼저 본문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이 사람들은 믿음의 족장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당대에는 받아 누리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후손을 주시겠다는 약속도 아브라함 당대에서는 받지 못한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루어질 줄 믿고 기뻐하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기꺼이 외국인과 나그네로 여기며 본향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믿음의 족장들이 바라본 본향은 육신의 고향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 본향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며 하늘 본향 바라보고 살았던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셔서 그들을 위한 하늘 도성을 예비하셨습니다. 이 하늘 도성은 영원한 천국을 의미합니다. 영생 복락을 누릴 천국을 믿음의 사람들을 위하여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족장들은 이 땅에서는 나그네로 살았지만 영원한 하늘 본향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어서 그들의 믿음의 모습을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본문 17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약속의 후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물로 드린다고 해도 반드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믿고 담대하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믿음으로 보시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이삭은 어떠합니까? 이삭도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를 축복합니다. 아버지로서 임종을 앞두고 자녀들에게 덕담을 건넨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들을 축복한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빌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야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임종을 앞두고 12 아들들에게 축복합니다. 특별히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하는데 여기서도 야곱 자신의 손을 어긋하여 장자 므낫세보다 차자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복을 빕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알았고 그렇게 믿음으로 행한 것이었습니다. 요셉도 그러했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 땅을 떠날 것을 말합니다. 그때 자신의 유골도 함께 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명합니다. 자신의 살아 생전에는 받지 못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지만 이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후손들에게 전하고 그렇게 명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나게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5장 13절 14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400년 동안 섬기다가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징벌하실 때 큰 재물을 끌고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삭에게 전해지고 야곱에게 전해지고 요셉에게도 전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히브리서 저자는 구약 이스라엘 족장들의 믿음을 소개하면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봅시다. 믿음의 선진들이 지불했던 믿음의 대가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아브라함은 가장 귀한 아들 이삭을 기꺼이 제물로 드렸고, 이삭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했고, 야곱 또한 험악한 인생길을 걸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 마지막에 그 뜻에 따라 아들들을 축복합니다. 요셉 또한 애굽에서의 부귀 영화를 영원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바라보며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기 원했습니다. 이런 대가를 지불한 믿음의 모습을 오늘 본문 13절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바라보며 외국인과 나그네와 같은 삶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 본향에 들어가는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믿음의 삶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아니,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늘 본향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잘 알지만 그럼에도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고 있기에 때론 그 대가를 지불한다는 것이 쉽지 않음을 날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있지만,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인내해야 하지만 종종 실패하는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기억하며 붙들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말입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선 믿음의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래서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도합시다. 우리를 중보하시는 주님께 도움을 구하여 넉넉히 믿음의 대가를 지불하는 믿음의 사람들 됩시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 본향으로 인도하실 것이니 그 소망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기꺼이 그 대가를 지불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 때 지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하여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을 하늘 소망 가지고 살게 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드림교회와 각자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온 성도님들이 바른 믿음으로 자라게 하시고 그 믿음 위에서 하나님 말씀에 힘있게 순종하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